자, 38번 <clears throat> 보면은 이게 뭐 공유 <clears throat> 서비스라고 나오죠. 뭔가를 이제 공유한다는 것, 그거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 내용이죠. 공유 서비스가 좋다, 그 말이야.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그러면 car sharing is now a familiar concept. <clears throat> 뭐 차를 자동차를 공유한다는 것. <clears throat> 그것은 이제는 뭔가 친숙한 개념이다. 차를 공유, 서로 나누어 쓴다, 뭐 이런 거죠. 뭐 카풀 이런 것도 있고, 뭐 우버 뭐 이런 것도 있고. <clears throat> 그러나 creative companies are making it possible for their clients to, 자, make it, 요 부분은 좀 중요하네요. 이거 가 목적어, 그 다음에 진목적어는 이거 to 부정사. 여기 to가 진목적어고, 그 다음에 여기 to 앞에 나온 for는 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지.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여기 possible은 OC예요. OC. 그래서 저거 이거 가 목적어, 그 다음에 OC, 의미상의 주어, 진 목적어, to 부정사. <clears throat> 자, 그러나 뭔가 창의적인 회사들은 뭐뭐 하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 창의적인 회사니까 창의적으로 뭔가를 하겠지. 그것을 가능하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뭐 많이 안 하는데 이 사람들 이걸 하게 하고 있어. It for to 이렇게. 자, 그래서 원래 진 목적어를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진목적어의 의미상의 주어가 있으니까 이거를 주어처럼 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얘가 to 하는 것, 이것을 가능하게 하고 있다. 만들고 있다. 여기 OC 자리죠. 그러니까는 ly 안 되겠지. possible 이렇게.
<coughs> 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그들의 그 고객들이, 그 자기들 고객들이 이거 하는 거, share ownership, 어떤 소유권을 공유하는 거, ownership and access to just about everything, just about everything. 어, 뭐 거의 모든 것, just about 거의 모든 것에 대한 접근과 모든 것에 대한 소유권을 공유하는 거를 가능하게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는 거의 모든 것을 공유하는 거. 그러니까 차 공유는 뭐 우리가 하지만 다른 것도 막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빌라, 집도 공유하고 쉐어하우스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핸드백 이런 것도, 그리고 심지어 다이아몬드 necklace도, 다이아몬드 그것도, 목걸이도. 어, 그래. 뭔가 그러면 <clears throat> 거기에 상응하는 equivalent한 뭔가가 있어야겠지. 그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걸 담보로 맡기거나 그래야겠죠. 뭐 근데 괜찮을 수도 있겠네. 그때 그 순간만 이렇게 쓸 거라면 그 돈 주고 어차피 다 이제 돌려줄 때 받을 거면. <clears throat> 아, 이거 답이 3번이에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있어. 공유라는 것이 엄청나게 퍼지고 있다. <clears throat> 자, 뭐뭐에 따르면 Portuguese saying, 여기 saying 하면 속담. 이거에 따르면 you should never have a yacht. 이게 요트야. 넌 절대 요트를 소유하면 안 돼. 아, 이거 세미콜론. You should have a friend with a yacht. 뭐야? 너는 요트를 가지고 있는 친구를 가져야 된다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 그러니까 뭔가 소유한다기보다는 그 친구가 요트를 가지고 있으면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은 공유, 소유냐 공유냐 했을 때 공유. By joining a yacht sharing service.
자, 그쵸. 요트 <clears throat> 그 공유 서비스에 뭔가 이제 가입함으로써, 함께 참여함으로써 ing members can live 할 수 있다. The Portuguese dream. 이러한 꿈을 살 수 있다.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지. 자, by 함으로써 요트를 공유하는 거지. 근데 누구누구 함께 up to 뭐뭐까지 7명의 다른 사람들까지 해서 그러면 그건가? 잠깐만요. 그치. 우리 하고 누구 다 한 8명 이렇게 해서 요트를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서로 이제 8명이서 돈을 내는 거죠. 요트가 비싸니까. 그리고 요트는 그게요. 그거죠. 보관하는 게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가죠. 보관료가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소유하는 게 진짜 엄청 힘들어요. <clears throat> 그래. 저기 yacht. Live. 자, 요렇게 해서 할 수 있다래요. 이 꿈. <clears throat> 요트를 이렇게 share함으로써. 그 다음에 이제 3번. In describing the service. 그 서비스를 묘사하는 데 있어서 in ing 하는 데 있어서 recent newspaper article warned. 이거는 이제 갑자기 부정적인 거를 얘기하는 거야. 최근에 뉴스 article 기사가 이거 했다. 경고했어. 그 소비자들에게 뭐라? Sharing the yacht. 자, 이게 주어죠. <clears throat> 자, 요트를 share하면 어때? 네가 원할 때 못 쓸 수 있다 이거야. 뭐 이제 이거를 차례를 기다려야 되니까 뭐지? 근데 자, means there is no guarantee. Guarantee 하면은 이제 보증, 보장이죠. 보장이 없어. 이제 뭐뭐라는 보장. That 여기 이제 동격이라는 that이 생략돼 있다. 뭐뭐랄 거라는 뭐일 거라는 보장. Always be able to use it. 네가 그것을 항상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보장이 없다. 근데 네가 그걸 원할 때. 그래. 그럴 수 있지. 내가 원할 때. 근데 이제 그거는 미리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하던가 이런 식으로 하면 충분히 가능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살짝 겁을 줬는데 근데 이 apparent 하면은 겉으로 보기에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겉으로 보이는 제한, 제약, 한계. 네, <clears throat> 가 그런데 이걸 뒤집어 버리고 있는 거야. Precisely, 정확하게 어떠한 것이야. 어떤 것. What helps, 돕는 것. Helps <clears throat> consumers 이렇게 하는 make it a treat. 이거를 이거라고 큰 기쁨. 그러니까 그것이 이 제약이 뭐야? 큰 기쁨이라 는 거지. 근데 이 고객들이 그것을 큰 기쁨으로 만드는 걸 도와주는 것이다. 자, 이제 무슨 말인지 나와요. 희소성이죠. 그러니까 항상 내가 할 수 있고, 그러니까 <coughs> 마치 사진 우리 그 있죠. 휴대폰으로 이렇게 한 것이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하게 되니까 사진을 막 이렇게 할 수 있어. 막 마음대로 거의 무한으로 있어서 사진의 가치가 떨어지죠. 왜? 약간 그래야 되잖아. 근데 뭐 써봤을 거의 안 써봤겠지만 필름 카메라는 한 장 한 장 찍을 때가 굉장히 지금 왜? 이거는 그대로 나오니까 뭐 이렇게 지우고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야. 이게 항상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은 그 공유한다는 그거를 매우 소중하게 여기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 말이야, 지금. 그것을 큰 기쁨으로 만드는 걸 도와준다. 이 제한이 겉으로 보기에는 이 제한이 뭐 이제 apparent가 명백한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외견상 이렇게 나왔죠. Apparent가 이제 약간 나중에 기억이 안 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기억이 나요. Appear 라는 에서 나온 거 appear에서 뭐처럼 보이다. 뭐처럼 보이니까는 이제 겉으로죠. 그래서 외견상이라는 뜻도 있고 근데 명백한도 돼요. Apparent. 자, 아무튼 <clears throat> precise 정확하게. Precise 예전에 어원 설명한 적 있나? Pre가 전이고 size가 자르다예요. 자르다. 그래서 이거 scissors 영어에 scissors 있죠, 가위. 거기에서 CIS가 자르다. CIS. 근데 이게 어떻게 정확? 예전에는 옛날에는 옷을 만들려면 옛날 그 기술이 없으니까 헝겊을 미리 잘라놨어. 그 잘라놓은 거를 꿰매서 붙였다는 거야. 그런데 그러면 자르는데 이전에 자를 때 어떻게 해야 돼? 정확하게 잘라야 그 옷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저기 이전에 잘랐다는 건 정확하게 잘랐다는 거. 그래서 정확함이. 오케이? 그래. 뭐 help 뒤에 그거 동사원형. 자, 어떤 것이다. 저 관계대명사. 참 이거를 아주 괜찮게 풀었죠. 너 원할 때 안 되잖아. 근데 그것이 기쁨을 주는 것이다. Limiting your access to everything from blah blah blah. From A to B. 샌드위치에서 to luxury cars 여기까지. <clears throat> 이게 동사죠. 제한하는 거야. 너의 접근을. 근데 access to 뭐뭐에 대한 접근. 근데 여기 from 여기에서 여기까지에 대한 접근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샌드위치도 너 뭐 예를 들어서 좋아하는 건데 못 먹어. 딱 제한을 딱 해버리면 이제 원래 뭐 막 하고 싶은 건데 못하니까 더 막 바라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luxury car 뭐 이런 것들 그걸 제한하는 것이 helps to 도와준다, to reset 다시 뭔가 설정하는 거. 너의 cheerometer를. 그게 cheer가 뭔가 이제 기운을 주는 거잖아요. 미터는 어떤 측정하는 거고. 그래서 활기 온도계 뭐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뭐 활기가 넘치는 뭐 그런 거를 재설정하는 것을 도와준다. 그러니까 이런 걸 하면은 뭐 활기가 넘치게 된다 뭐 그런 거지. <clears throat> 희소성의 원리야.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즉, 그 말은 뭐냐면, knowing that. 자, knowing이 주어지. 근데 이게 that이 나왔고, that 이하라는 걸 아는 것은, 이러지.
Knowing that you can have access to something all the time. 자, 뭐 뒤에 나오고 SV 나왔으니까 you can't, 그러니까 이제 that. So you can have access all the time. 항상, not all the time, not all the time. 항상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모든 것에 네가 항상 접근할 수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걸 아는 것이, 그러니까 희소성 원리가 도와줄 수 있다. 네가 그것을 appreciate 하게, 감사하게 여기게. 뭘 더. 네가 그걸 할 때. 여기서 do는 when you have access. 여기서 have access, have야 have. Have니까는 대동사, 일반 동사니까 이제 do does. 그래서 네가 항상 할 수 없는 것에 이걸 하면, 갖게 되면 항상 할 수 없는 게 돌아오니까 그 공유라는 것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항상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지? 그거 할 때 그렇게 되면 네가 그걸 더 소중하게 여기도록 도와줄 수 있다. 그러죠? 항상 있는 거로 뭐 공기, 뭐 물 이런 것들 우리가 감사하게 무의식적으로 안 여기죠. 근데 그게 갑자기 공기가 없어. 그러면 그 무엇보다 중요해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 거. 자, 그래서 공유 서비스의 장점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clears throat> 라고 할 수 있지. <clears throat> 아, 자, 이렇게 할게요.